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홍준표, 유승민 후보 간에 벌어지고 있는 배신자 논쟁입니다. 당신이 배신자다. 그 배신자 논쟁은 아, 그저께 이 차 경선 토론회 때 촉발이 됐습니다. 먼저 홍준표 후보가 제기를 했습니다. 유승민 후보가 박정희 생가에 가서 봉변을 당한 것을 거론하면서 봉변을 당하셨다. 배신자 프레임을 어떻게 풀어나갈 생각인가? 이에 유승민 후보가 이제까지 정치하면서 박근혜 탄핵 문제에 대해 홍 후보처럼 말을 여러 번 바꾸지 않았다. 저는 일관되게 탄핵은 양심과 소신에 따라 정당했다고 말씀드렸다. 홍 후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유리할 때는 이용했다가 불리할 때는 그냥 뱉어버리는 그런 식으로 여러 번 말을 바꾼 데 대해서 정말 정신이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싶다 라는 식으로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홍준표 후보가 진정한 배신자다. 그렇게 말을 바꾸는 게 배신이다. 그게 소신이냐? 자, 이런 식으로 했고, 홍준표 후보는 나는 한 번도 말을 바꾼 적 없다. 이제 할 게 없으니 그런 프레임을 씌워보려고 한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제삼자로서 결론적으로 홍준표 후보는 우파의 배신자요. 일 차적으로 유승민 후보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배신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봐 드리겠습니다. 자, 홍준표 후보는 최근에 논란이 됐던 조국 수사 문제에 대해서 나는 그 수사 방법이 과잉 수사라는 것이지 수사 자체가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변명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는 그 전에 앞서서 조국 수사를 어떻게 규정을 했느냐.
자, 이것은 공정과 상식으로 위장을 하는 것이고 본질적으로는 여권 내부의 권력투쟁이다. 조국이 대통령에 대한 야망을 가지고 있으니까 역시 대통령에 대해서 욕심을 가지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을 치기 위해서 한 권력투쟁이다. 이런 논리를 폈습니다. 자, 이것은 문재인과 대깨문의 논리요. 조국 수사를 잘했다고. 아니, 그 자신은 일찍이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국 수사가 마무리된 직후에 해방 이후에 이런 검사가 없다. 검사들의 표상이다. 이런 식으로 극찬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 놓고 윤석열이 유력한 경쟁자로 떠오르니까 흠집을 내기 위해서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우파가 보내줬던 신뢰를 배반해 가면서, 배신해 가면서 완전히 대깨문의 논리에 영합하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을 제가 우파에 대한 배신이라고 지적을 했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는 박근혜 정권 때 일 차 당대표를 했을 때부터 제가 럭비공이라고 당시에 비판을 했었습니다마는 좌파의 나꼼수들과 어울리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자, 그러더니 급기야 윤석열 후보가 경쟁자로 떠오르니까 김어준의 방송에 나가서 우파의 지도자라면 편파 방송으로 우파의 공적 일 위가 되어 있는 김어준을 방송 앵커직에서 끌어내린 투쟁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방송에 나가서 김건희 여사가 나는 줄리가 아니다라고 방송 인터뷰를 한 것을 놓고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파에 대한 홍준표 후보의 배신입니다. 자, 두 번째 유승민 후보는 이천십사 년 봄 세월호 사건이 터지고 그래서 박근혜 정권이 위기에 빠진 와중에 안종범 경제수석을 통해서 금융계 인사들을 포함한 여러 가지 인사 이권 청탁을 했습니다. 당시에 문자 메시지가 언론에 의해서 공개가 됐고 모두 십여 건의 청탁을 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그 중에 어떤 것은 실제적으로 청탁이 성사되기도 했습니다.
뒤로는 안종범 경제수석을 통해서 이렇게 이권 청탁을 하면서 자기의 이익을 다 챙겨놓고는 그 이듬해 칠월 달에 집권당 원내대표의 자격으로 국회에서 연설을 하면서 대통령 박근혜의 경제정책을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증세 없는 복지는 허구다. 경기 부양책은 잘못됐다. 창조경제도 문제가 많다. <clears throat> 당시에 제가 논설위원 시절에 유승민과 조국의 질서라는 칼럼으로 신랄하게 비판을 했었습니다. 집권당 원내대표가 대통령의 정책과 이견이 있을 때는 내부적으로 당정청 회의를 통해서 비판을 하거나 조율을 하거나 노선을 바꾸도록 요구를 해야지, 국민이 보는 앞에서 집권당 원내대표가 대통령을 신랄하게 정면으로 공격을 하면 그 정당은, 그 정권은 콩가루 집안이 되지 않겠는가. 실질적으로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배신의 정치는 국민이 심판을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이듬해 이천십육 년 사월 총선 때 유승민 공천 파동이 터지면서 집권당이 폭망을 하는 결과가 됐고, 이것이 박근혜 탄핵의 시초가 됐습니다. 홍준표와 유승민 서로가 서로에게 손가락질을 하는 배신자 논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사합니다.